안녕하세요. soonsiki 밤의 대장 류진입니다. 제가 지금 머리가 굉장히 짧고 이제 층이 많이 나 있는 머리인데 요즘 데일리로 집게핀 스타일링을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저처럼 이제 짧은 머리에도 집게핀 스타일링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처럼 짧으면 이걸 그냥 돌려서 이렇게 찝어도 이제 옆에 다 삐져나와요. 다 삐져나오기 때문에 일단 머리를 아래로 너무 또 위로 올리면 이제 또 튀어나오기 때문에 밑에가 아래로 일단 한번 묶어줍니다. 그냥 이거는 상관없이 그냥 이렇게 대충 자연스럽게 꽉 묶어줍니다. 꽉 묶어주고 이런 옆머리 같은 거를 조금 이렇게 빼줍니다. 짧은 머리라서 이거를 막 돌리고 이렇게 못하니까 그냥 저는 이렇게 위로 올려서 이 집게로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너무 위로 말고 약간 밑에 이렇게 머리끈이 잘 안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찝어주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옆에 옆머리 이런 거 좀 자연스럽게 빼서 그냥 이런 부분에만 살짝 고데기 해주시면 되고, 이 뒷머리는 그냥 자연스럽게 삐져나온 거 삐져나오고 이렇게 그냥 집게만 꽂으면 끝이 납니다. 이렇게 집게핀 스타일링을 해봤는데 어떠세요? 너무 쉽죠? <laughs> 네, 머리 묶고 그냥 올려서 집게핀만 이렇게 딱 꽂으면 이렇게 데일리 꾸안꾸 이런 스타일링을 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짧으신 분들도 집게핀 못한다고 하시는데 그냥 이렇게 딱 하시면 이런 스타일링 하실 수 있어요. <laughs> 저의 이런 집게핀 스타일링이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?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